오늘 경기는 파리 생제르맹 대 유벤투스, 흥미진진한 경기가 예상됩니다. 이 경기장에서 오늘은 어떤 경기가 펼쳐질지 정말 기대됩니다. 오늘 밤은 날씨가 좋아서 선수들이 경기를 치르는데 큰 어려움은 없겠습니다. 오늘 경기는 한준희 해설위원과 함께 보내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시작 휘슬이 울립니다. 파리 생제르맹 대 유벤투스. 자, 반격 찬스 빠르게 나가야죠. 마투이디, 보누치. 유벤투스 아직까지는 돌파구가 보이지 않습니다. 마르키뇨스, 앙헬 디마리아, 베라티, 마투이디, 마투이디, 크리스티아노 호날두, 이과인, 디발라, 기회입니다. 좋은 찬스, 때립니다. 골! 유벤투스 멋진 원투 패스를 득점으로 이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와, 선수들끼리의 호흡이 척척 맞네요.
유벤투스 일찌감치 선제골을 기록. 헤딩! 오, 막았어요. 몰아붙입니다. 한 번 더 슛! 힘이 실리질 않았습니다.
첫 번째 시도는 실패했지만 흘러나온 볼을 잘 잡았네요.
아, 패스가 조금 기네요.
스루 패스합니다. 뒷공간으로 스루 패스. 공간으로 패스. 키퍼가 처리합니다. 베라티. 음바페. 베라티 수비 성공합니다. 네이마르. 슛! 앙헬 디마리아. 열렸어요. 자, 들어가나요? 파울로 디발라. 후안 콰드라도. 키엘리니. 길게 연결하는 패스. 파울로 디발라. 역습으로 몰고 나갑니다. 티아고 실바 가로챕니다. 카바니. 멀리 봤습니다. 끊었습니다. 길게 찔러줍니다. 네이마르. 슛! 파리 생제르맹 비슷한 상황이 이어집니다만 득점은 나오지 않고 있습니다.
네, 흐름은 좋습니다만 득점까지 이어가진 못합니다.
유벤투스 조금 전 역습은 위험했습니다.
맞습니다. 조금 전의 역습처럼 상대가 수비만 하는 게 아니라 역습을 노리고 있다는 걸 잊으면 안 돼요. 그런 의미에서 공격을 펼칠 적에도 시간대나 위치를 염두에 두어야 하겠죠.
흐름 연결되지 않습니다. 가로챘습니다. 라비오, 곤살로 이과인. 역습입니다. 음바페, 네이마르, 슈팅! 유벤투스 대처가 좋았습니다.
먼저 좋은 공격을 펼쳤지만 상대 역습에 슈팅까지 허용했어요. 항상 이런 역습 상황을 염두에 두고 있어야겠죠.
슛! 위협적인 시도였습니다. 수비 입장에선 조금 아찔했겠는데요.
좋은 시도네요. 적극적으로 슈팅할 필요가 있어요.
알렉스 산드루 앞으로 찔러줍니다. 콰드라도 길게 가장 앞쪽으로 역습 기회를 잡았습니다. 파리 생제르맹 볼을 되찾아옵니다. 토마 메니에, 베라티. 전반전 종료됐습니다. 이제 하프타임으로 이어집니다. 후반전입니다. 끊어냈습니다. 끊어냅니다. 유벤투스 반칙을 이끌어냈습니다. 알렉스 산드루, 파울로 디발라. 유벤투스 돌파구가 필요한 상황.
뒷공간 노리는데요.
끊었습니다. 토마 메니에, 베라티, 앙헬 디마리아. 좋은 찬스! 슈팅! 아, 이걸 막네요. 좋은 선방을 보여주었습니다.
어려운 볼이었는데 잘 막아냈네요.
슈체스니 위기를 잘 벗어납니다. 자, 과연 슈팅! 위험했습니다.
데리히트 위험한 상황에서 잘 걷어냈습니다. 마르키뇨스, 앙헬 디마리아, 더글라스 코스타 공간으로 찔러줍니다. 자, 카운터 시도. 공간으로 패스. 마르키뇨스 일단 키퍼에게. 베라티, 네이마르, 베라티, 앙헬 디마리아, 키엘리니 이미 읽고 있었습니다. 라비오, 베라티 먼저 읽고 있었습니다. 티아고 시우바, 보누치 가로챕니다. 파울로 디발라. 자, 반격 기회입니다. 호날두 왼쪽 측면으로
받을 수 있을까요?
끊어냅니다. 티아고 시우바, 앙헬 디마리아, 카바니, 보누치 적절한 수비였습니다. 공간으로 찔러줍니다.
아, 볼 잘 들어갔습니다.
찬스가 옵니다. 베라티 한 번에 롱 패스. 마투이디 하나씩 만들어갑니다. 라비오, 호날두 왼쪽으로 패스 올렸어요. 슛! 나바스 선방! 이야, 대단합니다. 이걸 막았습니다.
처리하기 어려운 슛이었는데 잘 막아냈어요.
나바스 멋진 선방입니다.
유벤투스 선수를 바꿔줍니다. 다시 한번 코너킥 주어집니다. 오, 쳐냅니다. 주위를 살핍니다. 콰드라도 기회입니다. 부심의 깃발이 올라갑니다. 카바니. 자, 때립니다. 골 들어갔습니다. 마침내 쫓아가는데 성공합니다. 음바페 수비를 따돌리고 차분하게 골을 기록했습니다. 방금 장면은 어떻게 보셨나요?
그렇습니다. 저렇게 좋은 상황에서 슈팅하는 일이 축구에서 좀처럼 일어나는 것은 아닙니다만 이번에는 수비 허점을 틈타 좋은 위치에서 골까지 만들어냈습니다. 공격을 잘 만들어가면서 상대 수비를 흐트러뜨린 점이 주요했어요.
파리 생제르맹 동점을 만들어냈습니다.
강팀끼리의 경기에선
슛! 골! 좋은 패스 연결로 득점에 성공했습니다.
이런 연계 플레이는 선수들끼리 서로 잘 알지 못하면 좀처럼 나오기가 어렵죠. 멋진 팀워크였습니다.
유벤투스 드디어 한 골 앞서 나갑니다.
유벤투스로서는 아주 중요한 골이에요. 경기에서 가장 중요한 골, 이렇게 나오네요.
열렸어요. 슛! 골! 들어갔네요. 마침내 따라잡는 데 성공합니다. 슈팅도 슈팅입니다만 퍼스트 터치가 너무 슈팅! 나바스 선방! 키퍼의 좋은 수비.
들어가는 줄 알았는데 이걸 막아냅니다.
나바스 어려운 공을 잘 막았습니다.
파리 생제르맹 선수 교체를 요청합니다. 짧게 줍니다. 베르나르데스키, 키엘리니. 유벤투스 남은 시간에 기회를 만들 수 있을까요?
아, 좋은 시도였어요. 마지막까지 흥미진진하네요.
스루 패스합니다. 알렉스 산드루 몸싸움에서 이겼습니다. 전방으로 길게 호날두. 자, 역습인데요. 끊었습니다. 유벤투스 반칙을 당했습니다. 마투이디. 유벤투스 이제 마지막 기회 같습니다. 음바페
파리 생제르맹으로서는 강하게 밀어붙이는 것도 좋겠습니다.
뒷공간으로 좋은 찬스. 아, 페널티킥 굴릴까요?
좀 애매하네요.
유벤투스 큰 위기를 맞이합니다. 들어가면 역전입니다. 경기를 뒤집는 데 성공합니다. 잘 차넣었습니다.
아, 역시 승부사.
주심의 휘슬 소리와 함께 경기 끝났습니다. 유벤투스 역전패를 당합니다. 한준희 해설위원, 오늘 경기 어떻게 보셨습니까?
유벤투스로서는 중앙 수비가 너무 흔들렸어요. 위험 지역에서 상대에게 공간을 내주지 않도록